안녕하십니까. K부동산월드입니다. 장사 멈추면 임대료도 멈춰라. 장사 멈추면 임대료도 멈춰라. 참 획기적인 내용인 것 같습니다. 여당 의원이 신종 보건 위기 등으로 영업을 할 수 없을 경우에는 건물 임대료도 내지 않도록 하는 법안을 발의한다고 13일에 밝혔는데요. 이른바 임대료 멈춤법이라고 합니다. 이동주 더불어민주당 의원은 이날 오후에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서 장사가 멈추면 임대료도 멈춰야 한다면서 이 같은 내용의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 개정안을 소개했습니다. 이동주 의원이 발의한 개정안 내용을 살펴보게 되면 집합금지 업종에 대해서는 임대인이 차임을 청구할 수 없도록 하고, 집합제한업종에 대해서는 차임의 2분의 1 이상을 청구할 수 없도록 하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 의원은 차임 청구 금지와 제한에 따른 임대인의 경제적 부담을 덜기 위해서 여신금융기관이 임대 건물에 대한 담보대출의 상환기간을 연장하거나 이자 상환을 유예할 수 있도록 하겠다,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이와 관련된 언론사 보도 자료를 살펴보겠습니다. 중앙일보 보도자료입니다. 장사 멈추면 임대료도 멈춰라. 여당 임대료 멈춤법 발의한다. 이런 내용이 나와 있고요. 한국경제입니다. 임대차 3법에 임대료 멈춤법까지 또 편가르기 하나, 이런 내용이 나와 있고요. 이데일리 자료입니다. 이동주 장사 멈추면 임대료도 멈춰야 처벌 아닌 지원법이다. 이러한 보도 자료가 나와 있고요. 한겨레 신문입니다. 민주당 자영업자 임대료 문제 합리적 대책 찾겠다. 이러한 내용으로 보도 자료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러한 상가 임대차 보호법 개정안이 시행이 되면 어떤 현상들이 벌어지게 될까요? 아마도 임대인들의 거센 저항이 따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지금은 세계적으로 진행 중인 보건 위기로 말미암아서 기업들은 기업대로 어렵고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은 그들대로 어렵고 근로자들은 근로자들 나름대로 또 역시 어려운 것은 누구나 다 실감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그러다가 보니 이러한 어려움을 해소하기 위한 고육책으로 이렇게 전혀 경험해보지 못한 대안들이 나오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개정안이 시행되게 되면 임차인들 입장에서는 어느 정도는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요, 당장 피해를 입게 되는 건물 소유자인 임대인 입장에서는 상당히 많은 어려움을 토로하게 될 것 같은데요. 대략 어떤 어려움들이 생겨나게 될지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는 은행 대출이 있을 경우에는 매월 대출금에 대한 이자 상환을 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재산세, 종부세, 공과금 등 세금을 내야 합니다. 세 번째는 건물 관리를 위한 수리비가 발생됩니다. 이렇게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고정 비용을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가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언급한 내용보다 훨씬 더 심각한 상황이 생겨나는 경우도 있을 것입니다. 네 번째 상황인데요. 만약에 임대인이 상가 점포 한 개만 가지고 있으면서 여기에서 나오는 임대소득으로 생계를 유지하고 있는 생계형 고령자들의 경우가 되겠습니다. 이분들은 경우에 따라서 젊은 시절 열심히 일하고 저축해서 노후 대책으로 상가 점포를 한 개 구입해서 여기에서 나오는 임대소득으로 생계를 유지하고 있는 경우입니다. 아주 우려되는 사각지대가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임차인 입장에서도 장기적으로 보면 생각지도 못한 부작용이 생겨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임대인들은 집합금지업종이나 집합제한업종에 대한 임대를 회피하게 되면서 집합금지업종이나 집합제한업종은 상가를 임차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로 그렇게 어려워지게 될 수도 있게 되고, 그 여파로 임대료가 상승하는 부작용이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러한 염려를 해보게 됩니다. 이러한 문제점들을 해소하기 위해서는 임대사업자들의 피해 역시 최소화할 수 있는 방안 등을 충분히 검토해서 이러한 제도가 연착륙할 수 있도록 법 개정안 시행 이전에 이러한 문제점들에 대한 충분한 검토가 선행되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아무리 좋은 취지나 선의를 가지고 법이나 대책을 새롭게 시행하게 되더라도 어느 한쪽에서는 이익을 보겠지만 다른 한쪽에서는 상대적으로 피해를 보는 사람들이 생겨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점들이 개정안 시행 이전에 충분히 검토되어야 할 것으로 사료됩니다. 오늘은 임대료 멈춤법이 시행될 경우 어떤 현상이 생겨나게 되고 어떤 점들이 시행 이전에 검토되어야 할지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